와!
맛보기 전에 인증샷은 필수! 전복, 멍게, 소라, 문어까지 어디 가면 주연급 대접받는 해산물들이 총출동. 그러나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으니
오.
영원한 단짝도 등판 완료. 두툼하게 썰어 쫄깃쫄깃 감칠맛 살린 광어회와 씹을수록 고소한 우럭회인데요. 깻잎 위에 광어회 한 점 올리고 상추로 덮은 다음 우럭회와 고추, 쌈장까지 탑 쌓아서 먹는 고급 스킬. 먹방 고수가 여기 계셨네. 사실 쌈은 누가 싸주면 더 맛있죠.
아, 제 겁니까? 아, 어, 어, 이 브로맨스 아버님 사랑합니다. 음.
민박 총각 맛이 어떤지 말 좀 해줘요.
지금 대게만 기억하고 막 기대하고 있어가지고 회는 그냥 그냥 적당하겠구나 했는데 어우, 회가 지금 감칠맛 어마어마합니다. 와, <laughs> 쫀득쫀득.
지금까지는 에피타이저에 불과하다. 오늘 밥상의 진짜 주인공은 바로바로
이거는 영덕대게 박달.
어, 아.
아.
살 진짜 꽉 찬 애들만 수협에서 경매를 할 때 이렇게 채워주는 거예요.
아.
들어는 봤나 박달대게. 살이 구십 퍼센트 이상 가득 찬 대게만이 완장을 차고 그 이름으로 불릴 수 있다는데요. 대게에도 급이 있다니. 감탄이 절로 나오는 위풍당당한 박달대게의 자태.
와.
아, 되게 맛있겠다. 두구두구두구. 박달대게 선수, 과연 그 속은 얼마나 차 있을까? 얼핏 봐도 빈틈이란 없다.
어.
공깃밥 눌러 담은 듯 꽉 찬 속살. 아유, 몰라뵈서 죄송합니다.
막 찼어요, 막 찼어요. 와.
살이 꽉 차 다리살이 쉽게 쏙 빠지지 않는다는 박달대게.
달고 맛있어요.
두 그릇 써야 맛볼 수 있다는 참맛.
우와!
아.
이 많은 살을 얇은 다리에 품고 있었다는 게 그저 신기할 따름.
내가 되게 쫄깃쫄깃하고요. 이 짠맛이 하나도 없고 정말 맛있어요. 담백하고.
네. 자, 짠.
야,
와, 진짜 꽉 차 있네. 와, 요건 제가 진짜 아무것도 안 찍고 본연의 맛을.
그냥 먹는 거죠. 예, 예, 예.
자, 아, 커플.
자, 왔어.
<laughs>
아이고.
<laughs>
<laughs>
어머나, 집게살이 제일 맛있다고 하던데.
와, 와,
아, 식감이 또 다르죠.
맞아요.
와, 소름, 아, 소름 돋았어요. 진짜 먹자마자. 와, 아, 와, 이거, 이 귀한 거 저 주시는 거예요?
아니, 아, 잡사보세요.
이만 원밖에 없는데.
아, 이거 뭐 만원 내가 보태줄게요.
이러다 오늘 민박 총각이 대게 다 먹겠어요.
꽉 찼어요, 꽉 찼어요. 와.
와. 일단 살수율, 이 살이 가득 차 있고 쫄깃쫄깃한 데다가 비린 맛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감칠맛이랑 입맛을 바로 오히려 계속 계속 돋궈줘, 이 대게가. 와.
껍질이 단단하고 속이 꽉 찬 박달나무 같다고 해서 이름 붙여진 박달대게를 주문하면 이 모든 걸 서비스로 맛볼 수 있을 뿐 아니라 민박집에서 하룻밤 묵으면 가성비까지 챙길 수 있다는 사실.
와.
그런데 오르락 내리락 날마다 달라지는 게 대게 시세인데 만약 시세가 올랐을 때 찾아온 손님들은 손해 아닌가요?
그러네요.
대게 값이 오르든 내리든 상관없이 우리가 그 가격 그대로 해드려요. 그 가격으로.